자, 오늘의 하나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자, 얘를 좀 말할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 보석 아시죠? 보석. 예, 여러분 다 뭐 보석 아시죠? 이제 뭐 금반지, 뭐 다이아몬드 이런 보석이요. 자, 반도체 섹터 내에서 이 하나머티리얼즈가 이 말 그대로 숨은 보석이에요. 숨은 보석. 숨은 보석인데 우리는 이런 이제 숨은 보석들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머티리얼즈가 이런 보석군에 분류해요, 진짜. 자, 우선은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반도체 업황이 다 저점을 찍었다고 이제 다들 이해를 하실 거죠, 맞죠? 여기서도 단 반도체 업황이 다 주, 뭐 내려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십삼 년이 저점을 딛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죠? 자, 실적이 어떻게 개선되냐 이걸 봐야 돼요. 자, 반도체 피어군. 자, 여러분들 피어라고 하는 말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동종업계죠, 동종업계. 하나머티리얼즈 동종 피어군이 피이알. 어, 이게 다들 아실 거예요, 피이알 이제는. 피이알 뭐죠, 여러분들? 어, 주가 수익 비율이죠. 이게 보통 평균 이십 배예요, 이십 배. 근데 하나머티리얼즈는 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몇 배다? 자, 영업이익, 자, 풀어드릴게요. 이번 연도 전망치가 칠백삼십팔억입니다. 그런데 하나머티리얼즈 시가총액이 일조가 조금 안 돼요. 그러면은 지금 한 열세 배에서 열네 배 정도 형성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이십 배까지는 간다는 얘기입니다. 맞죠? 이게 포인트예요. 정말 쉽게 풀어드렸잖아요, 제가. 생각보다 쉽죠? 주식은 이런 것만 알면, 알면 돼요, 여러분들. 그냥 동종 피어군을 봤을 때 실적이 뭐 개선치를 다 필요 없고 일단은 동종 피어군에 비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사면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주가로 보답을 하잖아요. 자, 삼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깔끔하게 뛰었잖아요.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들. 주식이 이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실적에 대한 성장이 얘가 지속되고 있어요. 항상 뭐 여러분들 아시죠? 기업 분석 들어가시면은 다 나와 있어요. 자, 이십이 년, 자, 이십삼 년, 지금 이십 년부터 어떻게 얘가 지금 성장하고 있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를. 근데 지금 이번 연도는 뭔가 좀 저조하죠. 왜냐? 반도체 업황이 내려왔으니까 그런 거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자, 이십삼 년에 회복을 하고 우리가 이십사 년을 확인해야 되잖아요. 자, 이십사 년 전망치 확인은 네이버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래서 이십삼 년 전망치는 자, 구백육십억까지 올라갑니다. 우리는 이 성장치만 보면 돼요. 자, 최고의 실적을 회복을 하면서 한 번 더 갱신을 하는 상황까지 옵니다. 그러면 이십오 년에는 어떻게 되냐? 전망치가 천이백이십억까지 올라갑니다. 영업이익이에요, 이게. 그러면은 피이알이 현재 시가총액에서 열 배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싼 주식이 있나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이 말의 즉슨 뭐냐? 사면 오른다. 떨어지면 더 사세요. 무슨 고민이 있어요? 이전 작년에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지금 이 정도 주가를 형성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작년에 이걸 형성하면은 회복하면 이 정도까지 다시 가겠죠. 그리고 돌파하면은 이렇게까지 갈 겁니다.
새로운 박스권 새로 형성되겠죠. 더 좋아지면은. 그러면 지금 오만 원이다. 육만 오천까지 가면 수익률 몇 배예요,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이상이죠? 깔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뭐 이 하나머티리얼즈가 이십일 년부터 이 제품 테스트 작업, 이 테스트를 하는 기업인데, 이 공정의 특성상 뭐 미세화, 뭐 고단화로 수요가 늘어나고 있죠. 말 그대로 지금 원재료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잖아요. 뭐 전쟁도 그렇고 뭐 등등 이제 수요의 뭐 이제 뭐 공급 부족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지금 사람들, 여러분들 제가 하나 질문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가세요. 우리가 티비든 냉장고든 세탁기를 살, 세탁기를 살 거예요. 그러면은 가격이 다 천차만별이죠. 똑같은 티비 육십오 인치에 어떤 거는 백만 원, 어떤 건 오백만 원, 어떤 건 천만 원입니다. 기능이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뭐 사고 싶어요? 마음 같아서 뭐 사고 싶어요? 다들 천만 원짜리 사고 싶잖아요. 맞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반도체에서도 고성능, 이 성능이 비싸도 성능이 좋은 거를 추구하는 고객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심리가. 그러면은 당연히 하나머티리얼즈가 이거에 대해서 반도체 소모품 업체 가운데 얘들이 지금 이 신제품이 가장 먼저 나온 애들이고, 특히 하이브리드 제품들 이런 게 나온 애들이니까 고객에 대한 특성과 이 심리를 다 맞출 줄 아는 놈들이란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어떻게 평가를 받는다? 숨은 보석이다. 맞죠? 그래서 지금 동종피어군이 열여섯 배에서 이십 배 형성되는데 더 올라가겠죠. 어, 지금 낮은 상태니까요. 지금 자 보시면은 우리가 엠에이씨디를 이렇게 차트 세팅, 세팅을 해놓을 거예요. 세팅을. 자, 파란색이 매도하는 구간, 빨간색이 매수하는 구간이에요. 근데 보세요. 이거 실시간으로 계속 이게 하루하루 바뀌거든요. 이게 일일봉이기 때문에. 그런데 거짓말처럼 파란색 끝나고 빨간색 바뀌자마자 매수를 하면은 자, 여기서 사만 천 원에서 오만 원 수익. 근데 아직 파란불 안 돌았어요. 더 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머리에선 절대 못 팔아요. 어깨에서 팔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세요. 빨간색 치고 갔는데 고점은 여긴데 어, 파란색은 여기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 삼천 원 정도 좀 낮은 가격에 팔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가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잖아요. 항상 우린요, 사고 파고 할 때 올라가다가 어깨에서 이렇게 올라요. 머리를 확인을 하고, 아, 이게 머리면 다시 어깨 내려오잖아요. 우리는 이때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이때 팔아야 돼요. 우리가 머리가 어딘지 모르기 때문에 더 올라갈 기회도 있지만은 우리가 솔직히 어차피 이만큼 수익을 벌어, 벌었는데 머리는 확인하고 우리가 팔아야죠. 이게 투자의 정석이에요, 여러분들. 항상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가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파는 게 아니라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파는 거예요. 머리를 정확히 캐치한다? 이거는 어떤 불가능해요. 이거는 머리를 무조건 캐치할 줄 안다라는 사람들은 다 사기꾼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과매수 찍혀있고 해도 이 과매수가 지금 여기서는 꺾일지언정 에코프로나 이런 거 보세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이 머리 구간에서 계속 갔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머리, 여기가 머리 구간인데 계속 갔잖아요. 끝까지 그냥. 우리 머리는 몰라요 진짜. 아무튼 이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할 때 아, 지금 이제 사도 지금 이제 뭔가 좀 살짝 눌림목을 주는 게 맞아요. 한번 급등하고 항상 패턴이 똑같아요. 급등하고 내려오고 다시 쏘고, 급등하고 내려오고 다시 급등하고 눌림목 주고, 급등 한번 했죠. 그럼 여기서 횡보하다가 한번 눌림목 주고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가격대가 사만 팔천 원대입니다. 자, 영상에서 모든 걸 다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말씀드려도 안 되실 거예요 아마. <laughs> 왜냐, 까먹, 까먹으니까. 그냥 그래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 하나 머티리얼즈를 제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까지 함께 이 매수 매도를 하면서 장중에도 괜찮은 종목도 매수 매도 해보고 어, 그런 기회를 좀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머티리얼즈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저와 여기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아침 아홉 시 장 시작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장 마감까지 함께 여섯 시간 반 동안 매수 매도를 하면서 어떻게 타점을 잘 잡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디에서 세력들이 빠져나가니까 여기선 같이 매도를 하고 어, 수익 실현하고 이러면서 주식을 좀 배워가시면서 수익도 벌고 어, 이런 기회를 좀 여러분들도 좀 잡으시면은 아마 좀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이 카톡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초대해서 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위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에 간단히 그냥 하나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하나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어, 이제 주식을 매매하면서 어, 실력도, 실력도 키우시고 수익도 버시고 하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고, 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진짜 단독 타, 카톡방이 너무 불편해, 이런 분들 있죠. 아니면은 주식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그냥 뭐 팁만 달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준비한 게 있죠. 하나머티리얼즈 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입니다. 여기 제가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적어놨고, 추가 매수가, 네, 비중으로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빠져나간 자리입니다. 세력들도 빠져나간 자리가 뭘 뜻하냐? 주가 하락을 의미하죠. 이땐 다 던져야 돼요. 이것 때문에라도 이 자료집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이 좀 필요하신 분들, 어, 이렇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full name 적어주세요. 하나머티리얼즈. 자, 일곱 글자 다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분들한테는 자료만 딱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하고 좀 이제 여러분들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제가 좀 정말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좀 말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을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